제가 어제 여기 와서 더 산삼을 건 가족삼 30뿌리 정도 캤는데요. 오늘 그 자리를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 자, 여기 산세가 굉장히 험하고 높습니다. 자, 오늘도 그 근처에서 하나를 또 발견했습니다. 자, 3구짜리네요. 자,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넓게.
오이씨, 이것도
거기는 하나가 벌레가 먹은 거 맞아요. 그거 내가 어저께 봐놓은 거예요. 벌레 먹은 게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아, 요것도 삼이구나 했거든. 그거네. <laughs> 제가 어제 봤는데요. 나무 여기저기 분포되어 있어갖고 캐다가 여기를 잊어버리고 그냥 갔어요.
이거 큰데.
나무 잔뿌리들이 많이 감싸고 있네요. 천천히. 야, 여기 있습니다. 자, 집에서 제가 대나무로 캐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자, 깊이 들어갔나 봐요. 잔뿌리가 아주 잘 살려서 캐야 돼서, 자, 천천히 이제 신중을 기울여야 됩니다. 어우, 드디어, 야, 어머나. 자, 어이구, 조심조심. 자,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야, 잔뿌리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캤습니다. 자, 그 옆에 잎은 고라니가 잘라 먹었는데요. 보니까 2구짜리예요. 둘이서 나란히 올라왔던가 봐요. 야, 나무 뿌리에 걸려서 지금, 아, 이야. 자, 이것도 참 귀한 삼입니다. 응? 잘 묻어놓고 가세요. 또, 자, 잘 도닥거려 주고요. 자, 아유, 감사합니다.